마루나 소형 냉장고 85L 일반 미니 원룸 17만 9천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마루나 소형 냉장고 85L 일반 미니 원룸 17만 9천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마루나 소형 냉장고 85L 일반 미니 원룸 17만 9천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마루나 소형 냉장고 85L 일반 미니 원룸 17만 9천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마루나 소형 냉장고 85L 일반 미니 원룸 17만 9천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마루나 소형 냉장고 85L 일반 미니 원룸 17만 9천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마루나 소형 냉장고 85L 일반 미니 원룸 17만 9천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